우리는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고 있나요? 아이들의 잘못된 행동을 봤을 때 어린아이의 입장에서 이해하지 못하고 부모들이 어른의 기준으로 생각하고 판단을 해서 자신도 모르게 잘못한 아이들에게 윽박지르며 화를 낸 것이 많지 않았나요? 다음은 미국 가정에서 있었던 자녀의 잘못된 행동에 부모가 대하였던 것이 아이들의 인생을 어떻게 살렸는지, 그리고 어른들이 하게 되는 실수에 대하여도 어떻게 대하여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미국의 한 아버지가 5살과 7살짜리 아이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가 앞마당에서 7살 먹은 아들에게 잔디 깎는 기계 사용하는 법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잔디밭 끝에 도착해서 잔디 깎는 기계를 어떻게 돌려 세우는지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아내가 무엇인가를 물으려고 소리쳐 불렀습니다. 남편이 아내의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고개를 돌리는 사이에 어린 아들이 잔디 깎는 기계를 몰고 잔디밭 옆에 있는 화단으로 곧장 질주해 화단에 50cm 폭으로 시원하게 길이 나버렸습니다. 그가 고개를 돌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본 순간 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 그 화단을 가꾸어 왔고 동네 이웃들로부터 시샘을 한 몸에 받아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화가 나서 아들에게 소리를 내지르려는 순간 아내가 재빨리 달려와서 남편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잊지 말아요. 우린 꽃을 키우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키우고 있다는 것을 아시지요?
아내의 그 말을 들으면서 남편은 자식을 가진 모든 부모들에게 가장 우선적인 사항이 무엇이어야 하는가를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의 자존심이 그들이 부수거나 망가뜨린 그 어떤 물건보다도 중요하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야구공으로 박살난 유리창, 부주의에서 쓰러뜨린 램프, 부엌 바닥에 떨어진 접시 등은 이미 깨지거나 부서졌습니다. 또 꽃들도 이미 죽어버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이들의 정신까지 파괴하고 그들의 생동감마저 죽여서야 되겠습니까? 다음 이야기는 어느 가게 주인이 아내와 함께 7살짜리 딸아이를 데리고 저녁 외식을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딸이 식탁에서 물컵을 실수로 엎질렀습니다. 식탁을 닦고 나서도 부모가 전혀 나무라지 않자 딸은 부모를 쳐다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다른 부모들처럼 하지 않아서 정말 고마워요. 내 친구의 부모들은 되게 큰 소리를 지르면서 주의하라고 설교를 늘어놓죠. 저한테 그렇게 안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다른 친구 가족과 식사를 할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5살짜리 아들이 우유잔을 엎질렀습니다. 엄마가 즉각적으로 아이에게 주의를 주려고 하는 순간 그 남편이 일부러 물컵을 엎질렀습니다. 그가 48살을 먹었는데도 이렇게 자꾸만 컵을 쓰러뜨린다고 설명하고 있는 동안의 아들은 아버지의 의도를 눈치채고 감사의 윙크를 보냈습니다. 아직도 삶을 배워나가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을 잊기란 얼마나 쉬운 일일까 합니다.
다음은 어느 유명한 한 과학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매우 중요하고 획기적인 의학적 발견을 많이 이룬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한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기자로부터 평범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창조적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을 말해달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어떤 것이 당신을 그렇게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는지요?
이 질문에 그는 자신이 4살 때 어머니와 함께 나눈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냉장고에서 우유병을 꺼내다가 그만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미끄러운 우유병은 바닥에 떨어지면서 주방 바닥 전체를 흰 우유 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주방으로 들어온 그의 어머니는 그에게 고함을 치고 훈계를 늘어놓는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버트, 도대체 무슨 걸작품을 만들어 놓은 거니? 이런 엄청난 우유 바다는 나는 처음 본다. 어쨌든 이미 저질러진 일이니 내 맘껏 우유를 갖고 놀아봐라. 그런 다음 닦아내자꾸나.
실제로 그는 엄마의 말대로 바닥에 쏟아진 우유를 갖고 장난을 치며 놀았습니다. 몇 분이 지난 후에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로버트, 이렇게 어질러 놓은 다음에는 반드시 깨끗이 치우고 제자리에 돌려놔야 한다는 걸 너도 알겠지. 그런데 어떤 식으로 치웠으면 좋겠니? 스폰지를 쓸까 아니면 수건이나 막대걸레를 써서 치울까? 어느 쪽이 내 맘에 드니?
그는 스폰지를 선택했고 그래서 두 사람은 함께 엎질러진 우유를 닦아냈습니다. 그런 다음 그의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아들 잘 들어봐. 너는 너의 작은 손으로 큰 우유병을 드는 것에서 실패한 거야. 우리 뒤뜰로 가서 병에 물을 채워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는 것이 어떨까? 병을 떨어뜨리지 않고 그걸 옮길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도록 말이야.
그 결과 어린 소년은 두 손으로 병의 주둥이를 잡으면 그걸 떨어뜨리지 않고서도 옮길 수 있다는 걸 배웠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교육 방법인가요? 이 유명한 과학자는 그 일을 통해 실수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 대신 실수가 어떤 새로운 걸 배우는 기회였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과학 실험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 아닐까요? 어떤 실험이 제대로 성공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가치 있는 어떤 걸 배우기 마련인 것입니다. 모든 부모가 이 어머니처럼 아이를 키운다면 굉장한 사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뿐 아니라 어른들의 관계에서 이런 자세를 적용시킨 한 예가 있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직장일을 마치고 집으로 차를 몰고 가던 도중에 다른 차의 범퍼를 들이받았습니다. 그녀의 차도 앞 범퍼가 크게 부서졌습니다. 그녀가 운전하던 차는 출고된 지 며칠밖에 되지 않은 새 차였기 때문에 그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 실수를 남편에게 어떻게 설명한단 말인가. 상대편 차의 운전사는 그녀의 사정을 딱하게 여겼지만 사건 처리를 위해 서로의 운전면허 번호와 자동차 등록증 번호를 교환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 여성은 등록증을 꺼내기 위해 차 안에 있는 커다란 갈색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때 종이 쪽지 하나가 봉투에서 떨어졌습니다. 그 쪽지에는 남편이 다음과 같이 적어 놓았습니다.
사고가 날 경우에 이것을 잊지 말아요, 여보. 내가 사랑하는 건 차가 아니라 당신이라는 걸.
그녀는 차량 접촉사고로 힘들었던 마음이 한순간 녹아 없어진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행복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정신이 어떤 물질보다도 소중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아이들은 스스로를 소중하게 여길 것이며 그들의 가슴 속에는 어떤 화단보다도 아름다운 사랑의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다음은 미국의 강연자이자 베스트셀러 저자이며 퀀텀 석세스 연구소의 창립자로 성공적인 지도자인 다이애나 루먼스가 쓴 만일 내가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제목의 시입니다.
만일 내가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먼저 아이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집은 나중에 세우리라. 아이와 함께 손가락 그림을 더 많이 그리고 손가락으로 명령하는 일은 덜 하리라. 아이를 바로잡으려고 덜 노력하고 아이와 하나가 되려고 더 많이 노력하리라. 시계에서 눈을 떼고 눈으로 아이를 더 많이 바라보리라. 만일 내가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더 많이 아는데 관심 갖지 않고 더 많이 관심 갖는 법을 배우리라. 자전거도 더 많이 타고 연도 더 많이 날리리라. 들판을 더 많이 뛰어다니고 별들을 더 오래 바라보리라. 더 많이 껴안고 더 적게 다투리라. 도토리 속의 떡갈나무를 더 자주 보리라. 덜 단호하고 더 많이 긍정하리라. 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사랑의 힘을 가진 사람으로 보이리라.
우리는 꽃이 아니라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실수를 받아들이고 아이들의 자존감을 세워주는 것이 진정한 양육입니다. 그 속에서 사랑의 꽃이 피어나길 바랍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